속을 만큼 속았고 이용당할 만큼 당했다. 수요 집회를 없애야 한다. 성금이 어디에 쓰이는지도 모르겠다고 밝힘으로써 지난 30년간 수요 집회를 이끌어온 정의기억연대의 성금 사용에 대한 의혹과 21대 총선에서 더불어시민당 비례대표에 당선된 윤미향 전 이사장의 비판을 제기하며 전 국민이 충격에 휩싸였다. 정의기억연대 정의연은 위안부 피해자 문제를 정의롭게 해결하겠다고 할머니들의 보호자를 자처하며 출범한 단체로 윤미향은 최근까지 이 단체의 이사장을 지냈던 인물이다. 윤미향과 정의연의 민낯을 폭로한 사람이 바로 28년을 함께한 이용수 위안부 할머니라는 사실은 정의연이 본연의 목적을 이미 상실했다는 것을 명백히 보여주고 있다. 지난 30년 동안 정의연은 매년 12억이 넘는 후원금 수익을 남기는 거대 시민단체로 성장했으며 후원금과 별도로 국가 예산 지원까지 받고 있다. 2020년 위안부 피해자 생활 안정 및 기념사업 국가 예산만 47억 4,500만 원이다. 그럼에도 정의연은 국민들의 순수한 기부금을 불투명하게 멋대로 남용하며 정작 할머니들을 제대로 돕지 않았다는 비판을 받고 있다. 아직도 행방이 묘연한 2018년 이월금 22억 원, 2018년 호프집에서 3,349만 원 사용, 상조회사 1,170만 원 지출, 고 김복동 할머니의 장학금을 정의연 이사를 포함한 좌파 시민단체 활동가들의 자녀들의 장학금으로 전용했던 것 등 불법적인 회계 처리에 대한 의혹이 끝도 없이 제기되고 있다. 전 이사장 윤미향 국회의원 당선자 자녀의 미국 유학 비용도 또한 문제가 되고 있는데 처음 주장했던 전액장학금은 결국 거짓말로 밝혀졌으며 이후 형사보상금이라는 주장도 거짓말이라는 의심을 받고 있다. 2018년에 국가에서 지급된 형사보상금을 어떻게 2016년에 사용할 수 있단 말인가. 이러한 논란에도 회계장부 전체를 떳떳하게 공개하지 못하고 있는 정의연은 오히려 30년간 함께해온 이용수 할머니를 치매 환자로 몰아가며 비난하는 등 비인격적인 행동을 서슴지 않고 있다. 시민단체로서 당연히 갖추어야 할 투명성에 대한 국민들의 요구에는 온갖 핑계를 대며 변명으로 일관하면서도 이러한 위선적인 태도를 비판하는 국민들에게 친일 매국노 프레임을 씌우기에 급급한 정의연의 작태는 엄중한 비판을 받아야 마땅하다. 뿐만 아니라 정의연의 수요 집회가 아동학대의 일종이었다는 주장도 일고 있어서 파장은 더욱 커지고 있다.
매주 100여 명의 어린이와 청소년들을 동원하여 전쟁 성노예, 집단 강간, 성폭력 등 끔찍한 단어들을 세뇌가 될 정도로 반복적으로 가르침으로써 일본에 대한 증오와 분노를 키우고 반일 감정을 부추겨 정치적으로 이용해온 것이 아동학대라는 주장이다. 이러한 교육이 청소년들의 건전한 인격과 시민의식 형성을 저해하는 반사회적, 비윤리적인 역할을 해왔다는 것은 의심할 여지가 없는 것으로 이용수 할머니도 한일 간 건전한 교류와 미래관계 구축을 해나갈 학생들 간 교류와 공동